자, 여러분들 포함배제의 원리는 좀 간단하게 줄여서 뭐라고도 하냐면 포제의 원리라고도 합니다. 우리 줄임말 좋아하죠, 되게. 예. 포제의 원리. 줄여서 이렇게 얘기를 하기도 하고, 어, 좀 믿기 어렵겠지만 이미 배웠습니다, 여러분들. 포제의 원리를 언제 배웠냐면 여러분들 1학년 때 집합 공부하시면서 이런 거 배웠을 건데 뭐 배웠냐면 두 집합이 A, B가 있을 때, A, B가 이렇게 있을 때 합집합의 원소의 개수 어떻게 구했냐면 한번 써볼까요? 자, 합집합의 원소의 개수는 직관적으로 합집합이기 때문에 두 집합의 원소 개수를 더하면 돼요. 이건 당연한 생각이에요. 자연스러운 생각이고. 맞습니까? 근데 문제가 생기는 게 뭐냐면 A랑 B의 원소 개수를 더하면은 중복 카운팅이 되는 부분이 생길 수밖에 없어요. 맞습니까? 어디가 중복 카운팅이 됩니까? 그렇죠. 교집합이죠. 그래서 중복 카운팅이 된 부분은 빼줘야 온전히 중복 없이 합집합의 원소 개수를 더할 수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 식을 우리가 포제의 원리라고 합니다. <laughs> 이것을 일반화한 게 이제 포제의 원리인데, 얘를 우리가 이제 간단하게 이제 좀 표현을 할 겁니다. 나중에 좀 미리 좀 설명을 드리면, 여기서 하나의 집합, 자, 하나의 집합에 대한 원소의 개수를 더한 것들을 우리가 우리 책에서는 U1으로 정의를 할 거예요, 나중에. 여기서 원의 의미는 하나의 집합이라고 생각하면은 이해가 쉽게 되리라 생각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이거는 뭐냐면 두 집합의 교집합이기 때문에 얘를 우리가 책에서는 U2로 정의를 할 거거든요. 그러면 결론은 뭐냐면 A 합집합 B의 원소 개수는 U1-U2라고 간단하게 우리가 나타낼 수 있습니다. 되겠습니까? 괜찮죠? 자, 그러면 우리가 세 개의 집합에 대해서도 배운 적이 있는데, 자, 여기 한번 써보겠습니다. 자, 합집합 A 합집합 B 합집합 C의 원소의 개수는 어떻게 구하냐? 직관적이죠. A의 원소의 개수와 B의 원소의 개수와 C의 원소의 개수를 더해요. 근데 이렇게 하면은 중복 카운팅이 됩니다. 제가 그림을 그려가면서 설명해 드릴게요. 자, 한번 봅시다, 같이. 자, A 집합이 있고, 여기 B 집합이 있고, C 집합이 있어요. 자, A 집합을 더했고, 그 다음에 B 집합을 더하게 되면 여기가 두 번 카운팅이 돼요. C 집합을 더하면 여기가 두 번, 여긴 세 번, 여긴 두 번 카운팅 돼. 그러면 교집합들이 중복 카운팅이 되니까 빼줘야 되는 거는 당연한 생각입니다. 그래서 A 교집합 B, 그 다음에 B 교집합 C의 원소의 개수, 그 다음에 어떻게 됩니까? C 교집합 A의 원소의 개수를 빼면 됩니다. 맞습니까? 그러면 보세요. 자, A 교집합 B를 뺐으니까, 아이고, A 교집합 B를 빼면은 여기가 원래 뭐였냐면은 2, 3이니까 1, 2로 바뀌었고요. 맞습니까? B 교집합 C를 빼야 되니까 여기가 2, 2가 어떻게 바뀌냐면 1, 1로 바뀝니다. 1, 1.
C 교집합 A인데 여기가 1, 2인데 1, 2를 하나씩 빼면 0, 1로 바뀌면 여러분들 문제가 또 생겨. 완전히 A, B, C의 공통된 부분은 다 빠져버리니까 안 되죠. 그러니까 우리가 원하는 건 A, B, C의 합집합이니까 최종적으로 세 집합의 교집합을 다시 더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 그러면 결론적으로 A, B, C의 교집합 요 세 곳의 공통 부분은 다시 더했기 때문에 1. 비로소 완벽하게 하나하나 하나씩 다 더했다는 사실을 우리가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되겠습니까? 그러면 역시나 이것을 제가 방금 앞서서 설명드린 로테이션으로 다시 표현하면 하나의 집합에 대한 것들의 합을 우리가 편의상 U1으로 둘 것이고, 두 번째, 두 집합의 교집합들끼리의 합을 우리가 U2로 쓸 거기 때문에 이것을 뺐죠. 근데 얘는 세 집합의 교집합이니까 U3를 다시 뭐 해줬냐? 더했다라고 우리가 표현을 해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 내용을 우리가 일반화해 볼 수 있겠어요. 이제 좀 종합해서 좀 바로 일반화하기는 어려운데, 만약에 4개의 집합이다. A 합집합, B 합집합, C 합집합, D다. 그럼 이것을 우리가 위에 로테이션으로 표현하면은 어떻게 나타낼 수 있을까? U1 마이너스 U2 더하기 U3 마이너스 U4로 우리가 간결하게 나타낼 수 있다는 것을 제가 설명을 할 수 있어. 그래서 이 내용을 우리가 포제의 원리, 포함 배제의 원리라고 제시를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러면 여기서 또 뭘 구할 수 있냐면, 자, 위에 다시 가서 만약에 A의 여집합이면서 동시에 B의 여집합의 원소의 개수는 그럼 어떻게 구하면 되겠어요? 전체 집합의 원소에서 위에 방금 구한 것을 빼면 되죠. 맞습니까? 그래서 전체 집합의 원소 개수를 우리가 편의상 U라고 두면 U에서 뭘 빼면 되겠어요? U1, 그 다음에 다시 U2를 빼면은 이렇게 표현이 되겠죠. 이 말이 이해가 됩니까? 그럼 같은 방법으로 세 집합에 대해서, 자, N, A의 여집합이면서 동시에 B의 여집합이면서 동시에 C의 여집합은 전체 원소 개수 U에서 뭘 빼면 되겠어요? 방금 구했던 이 값을 빼면 되죠. 맞습니까? U1 마이너스 U2 더하기 U3를 빼면은 결론적으로 얘는 어떻게 표현돼요? U1, U 마이너스 U1 더하기 U2 마이너스 U3 요렇게 우리가 표현해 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우리가 포함 배제 원리라고 하고, 이 내용이 밑에 바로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위 생각 열기에서 두 집합의 합집합은 우리가 U1 빼기 U2. 그러면은 이것의 반대는 전체 집합의 개수에서 전체 집합의 원소 개수에서 위에서 구한 것을 빼면은 우리가 쉽게 구할 수 있다. 이 내용을 우리가 두 집합에 대해서 포함 배제의 원리라고 한다. 일반적으로, 자, 여러분들, 일반적으로 여러분들 이 내용을 어떻게 설명하냐면, 포함 배제의 원리인데 얘를 n개의 일반화된 집합으로 표현할 수 있어요. 자, 예를 들어서 자, A1 합집합, A2 합집합, A3 합집합, 점점점에서 어디까지 갈 수 있냐면 A의 n까지 합집합을 우리가 간단하게 어떻게 나타낼 수 있냐면 자, A의 i들을 싹 다 합쳤다라고 해서 앞에 시그마와 같이 표현을 하는데 union이라고 있습니다. Union. I는 1에서부터 n까지 집합 AI를 싹 다 합쳤다라고 이렇게 우리가 간단하게 나타낼 수 있겠습니다. 되겠습니까? 그러면 지금 우리가 해야 될 게 뭐냐면 이 AI들에 대한 일반화니까 자, union 그 다음 어떻게 되죠? I는 1에서부터 어디까지? N까지 합시다. N까지. 그래서 이 값을 어떻게 구하냐? 자, 전체 원소의 개수, 전체 집합의 원소의 개수 U에서 하나씩 다 빼면 돼요. U1을 빼고 그 중복되니까 U2를 더하고 다시 U3를 빼고 다시 U4를 더하고 이런 식으로 가다가 결국은 마지막에 i개가 있으니까 i번째에서 멈추면 되겠죠. 얘는 집합이 두 개였으니까 2에서 멈췄고 얘는 집합이 i개가 합쳐졌기 때문에 이거를 마지막을 i개를 빼야 될지 더해야 될지 모르겠죠. 그래서 어쨌든 u의 i라고 쓰고 지금 표현 자체를 보니까 홀수 번째가 음수가 돼 있는 거 지금 보입니까? 제가 지금 잠시 표현을 했는데 합집합이죠. 지금 여러분들 합집합이니까 지금 전체에서 빼면 안 되고 자, 다시 표현을 하겠습니다. U1 하나씩들의 합이니까 이렇게 표현하는 게 맞죠. 되죠? 그러면 이번에는 짝수 번째 있는 것들이 음수니까 얘를 어떻게 표현하면 좋겠어요? 마이너스 1에 n 플러스 1제곱을 곱해주면은 짝수 번째에서 음수가 된다는 것을 우리가 마지막에 일반적으로 나타낼 수 있겠습니다. 이 표현 이해되겠습니까? 일반화한 거. 그러면 궁극적으로 자, n 다시. 그러면 결론은 여집합이니까 이것들의 모든 여집합을 어떻게 쓰냐면 AI의 여집합인데 intersection 교집합 i는 1에서부터 n까지 A1 여집합, A2 여집합, A3 여집합 이것들의 교집합은 어떻게 하냐? 전체 집합의 원소의 개수에서 위에서 구한 거를 빼면 되죠. 방금 위에서 구한 거, 요 네모친 것을 빼면은 우리가 비로소 여집합의 교집합들의 개수도 쉽게 구할 수가 있다라는 것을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이 내용을 일반화된 포함 배제의 원리라고 하겠습니다. 이거를 이제 일반적인 어떤 문제에 적용해서 이제 활용할 수 있는데, 여러분들 36쪽 가시면 이제 집합 3개에 대한 내용을 포함 배제의 원리를 이용해서 설명을 했고, 이 내용은 앞에서 설명드렸기 때문에 한번 제 얘기가 기억이 안 나면 한번 나중에 차근차근 읽어봅시다. 그래서 한번 참고를 하시면 되고, 자, 그래서 37쪽에 가면은 이 포함배제 원리를 이용해서 어떤 다양한 문제를 풀 수 있겠냐를 제가 예제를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8개의 문자 B, E, N, O, S, T, U, Y 뭐 같은 거 없고 이것을 모두 사용해서 나열한 나열 문자 순열 중에서 자, but 그 다음에 자, yes 그 다음에 no 요렇게 자, 세 개인 꼴이 어느 곳에도 들어있지 않은 순열의 수를 구하시오. 그러면 이런 꼴이 있으면 안 되기 때문에 아이디어가 뭐냐면 자, 집합 A를 하나 정의를 할게요. 제가 A를 어떻게 정의할 거냐면 but이 있는 것, 자, but를 포함하는 것을 집합 A라고 할게. 그러면은 집합 B를 뭐라고 하면 되겠어요? 자, yes, yes 나열된 것을 있는 것을 우리가 B라고 두고, 자, 집합 C를 no라는 문자열이 있는 것을 이렇게 표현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원하는 건 뭐냐면 어느 곳에도 들어있지 않은 것이어야 되기 때문에 A의 여집합이면서 동시에 B의 여집합이면서 동시에 C의 여집합인 것의 원소의 개수를 구하면 예제 1번의 정답이 되겠다. 이해되겠습니까? 됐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 우선 이것을 만족하는 개수를 구해야 되는데 BUT가 있어야 되니까 어떻게 하면 돼요, 여러분들? 그러면 BUT를 하나로 생각하면 되죠. 그럼 나머지 문자 뭐 남았습니까? E 남았고 N 남았고 O 남았고 S 남았고 그 다음에 Y가 남았죠. 그러면은 묶음 하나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즉 여섯 개를 일렬로 나열하는 경우의 수이기 때문에 6 factorial 가지수가 있다는 거 쉽게 여러분들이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괜찮습니까? 네. 되죠? 그럼 같은 방법으로 yes도 알파벳 개수 똑같으니까 6 factorial이고 no는 두 개죠. 그럼 두 개를 묶으면은 나머지는 문자가 몇 개 남습니까? 여섯 개 남으니까 결국 배열해야 될 건 일곱 개죠. 7 factorial. 맞죠? 그 다음에 이 모든 사건은 우선은 더해줘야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해야 될 게 뭐냐면 U1은 아까 뭐냐면 A, B, C를 더한 거였죠. 그래서 얘는 뭐가 되냐면 6 factorial 더하기 6 factorial 더하기 7 factorial이 된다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이번에는 U2를 찾아야 되는데 U2는 뭐냐면 두 집합의 교집합이거든요. 그러니까 A 교집합 B, A 교집합 C, B 교집합 C의 원소의 개수를 우리가 찾으면 되겠다. 됩니까? 그 A 교집합 B는 뭐냐면 BUT와 그 다음에 yes죠. YES가 모두 인접해서 이 순서대로 나열되는 순열의 수를 찾으면 되니까 그럼 어떻게 돼요, 여러분들? BUT와 그 다음에 yes와 나머지 문자 뭐 남았어요? N과 O 남았죠. 그럼 내가 나열해야 되는 것은 4개죠, 4개. 4개를 일렬로 나열하는 경우의 수니까 4 factorial이 됩니다.
됩니까? 그럼 A 교집합 C는 뭐죠? BUT와 그 다음에 NO, NO를 일렬로 얘 묶음으로 생각해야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BUT 한 묶음, NO 한 묶음, 나머지 문자가 몇 개 남았어요? 3개 남죠. 그러면 3개 남으니까 총 나열해야 되는 것은 5개죠. 그래서 경우의 수는 5 factorial이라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같은 방법으로 해보시면은 B 교집합 C의 개수도 5 factorial이라는 것을 알 수 있으니까 이것을 더한 게 바로 U2의 값이라는 걸 알 수 있죠. 두 개의 집합의 교집합의 합이기 때문에. 끝이 안 났어요. A 교집합 B 교집합 C의 개수는 뭐냐면 결론은 but 한 묶음, 일단 yes 한 묶음, no 한 묶음을 일렬로 나열하는 경우의 수이기 때문에 얘는 3 factorial이 될 수밖에 없죠. 얘가 바로 뭐가 되냐면 U3가 됩니다. U3. 그러면 내가 구하고자 하는 값은 뭐냐면은 완전한 여집합이기 때문에 전체 원소의 개수는 8 factorial이 되겠죠. 8 factorial. 8개 문자니까. 여기서 방금 내가 구한 거 마이너스 U1, 그 다음에 U2, 다시 U3를 빼면은 예제 1번의 정답이 되겠습니다. 됩니까? 그래서 이거를 계산을 직접 하진 않겠습니다. 여러분들. 계산하지 않고 답을 한번 확인을 해보시면은 밑에 있는 정답이랑 똑같이 나오리라 생각합니다. 답이 너무 크죠? 34,098. 그래서 앞에서 예고했지만 전체 경우의 수 8 factorial에서 다시 한번 써볼게요. U1을 빼고 U2를 더하고 그 다음에 U3를 다시 빼야 되죠. 포함하고 다시 배제해야 되니까. 그래서 U3를 빼면은 8 factorial에서 아까 U1이 얼마였냐면 6 factorial과 6 factorial과 7 factorial 이었죠. 다시 더하기 U2가 얼마 나왔냐면은 아까 4 factorial과 5 factorial이 두 개 나왔죠. 다시 빼줘야 되겠죠. 겹치니까. 그래서 빼주는 게 이제 3 factorial U3. 그래서 이 값을 계산하면은 34,098 정도가 나온다고 합니다. 되겠습니까? 자, 그래서 이제 요 내용 정도를 잘 정리를 하시고, 자, 밑에 문제 1번 나오니까 한번 풀어봐야 되겠죠. 잠깐 시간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맞습니까? 그러니까 1, 2를 포함하는 그 문자 나열의 집합 A, 3, 4 포함하는 거 B, 5, 6, 7을 포함하는 거 C라 두면은 A 합집합, B 합집합 C의 원소의 개수가 바로 문제에서 요구하고자 하는 그 나열된 문자열의 개수다. 되겠죠? 그럼 여기서부터는 아까 앞에서 했던 예제랑 같은 방법으로 쭉 계산하면 되겠죠. 자, 그래서 좀 다소 좀 지겹지만 한번 해봐요, 한번. 자, 만약에 A는 이제 1과 2가 묶여 있으니까, 그럼 나열해야 될 게 뭐냐면은 묶음과 나머지 5개니까 6개죠. 6 factorial 되겠죠.
그럼 집합 B의 원소 개수는 3, 4를 묶어야 되니까 역시나 6 factorial이 될 것이고, 집합 C는 5, 6, 7의 묶음이죠. 5, 6, 7의 묶음이니까 어떻게 되죠? 이때는 나열할 게 1, 2, 3, 4와 묶음이니까 5개의 나열이니까 5 factorial이 되겠습니다. 이것을 더한 게 U1이죠. U1. 한 집합의 합집합, 합집합 원소 개수 더한 것들. 자, 두 교집합 U2 구하러 갑니다. 그럼 A 교집합 B, A 교집합 C, B 교집합 C의 원소의 개수를 셉니다. 그러니까 A 교집합 B는 뭐냐면 1, 2가 이웃하고 3, 4가 이웃해야 되니까 그러면 1, 2 이웃, 3, 4 이웃, 5, 6, 7이니까 토탈 내가 나열해야 되는 개수는 5개죠. 5 factorial, 묶음 2개랑 5, 6, 7이니까. 그럼 A 교집합 C는 뭡니까? 1, 2와 5, 6, 7의 묶음이죠. 그러면 묶음 2개랑 3, 4니까 4개 나열하는 거니까 4 factorial. BC는 뭐죠? BC는 3, 4 묶음과 5, 6, 7이니까 방금 한 거랑 같겠죠. 4 factorial. 이 값을 더한 게 U2가 되겠죠. U2. 그럼 마지막으로 A 교집합, B 교집합 C는 뭐냐면 1, 2 묶음, 3, 4 묶음, 5, 6, 7 묶음이니까 내가 나열해야 되는 경우의 수는 3 factorial이죠. 그래서 이 값이 바로 U3가 됩니다. 따라서 이제 궁극적으로 구하는 것은 합집합의 원소 개수이기 때문에 U1 마이너스 U2 더하기 U3이 바로 정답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6 factorial 더하기 6 factorial 더하기 5 factorial에서 빼기 U2가 5 factorial 더하기 4 factorial 더하기 4 factorial 다시 더하기 U3 3 factorial. 그래서 이 값을 계산하면 문제 1번의 정답이 되리라 생각합니다. 좀 계산은 좀 아쉽지만 좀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넘어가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교재 38쪽 가면은 이 포함배제 원리를 이용해서 또 어떤 특정한 조건을 만족시키는 함수의 개수를 우리가 구할 수도 있다. 근데 이거 앞에서 했거든요. 여러분들 어떻게 했냐면 우리가 집합의 분할의 수를 이용하면은 요 전사함수의 개수를 구할 수 있어요. 치역이 공역과 같은 함수. 우리가 이런 함수를 전사함수라고 했는데 이 전사함수 개수는 뭐냐면 정의역의 원소들을 K개로 분할한 다음에 대응시켜주면 된다라는 개념으로 제가 앞에서 1교시 때 설명을 드렸습니다. 근데 이 내용을 포제의 원리를 이용해서도 똑같이 풀 수가 있다라는 것을 예제 2번에서 설명하고 있는데 나왔으니까 같이 한번 좀 설명을 좀 하겠습니다. 그래서 예제 2번 같이 보고 여러분들 문제 2번 풀 시간을 잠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갑시다. 우선은 전사함수의 개수입니다. 그럼 아이디어가 뭐냐면 함수값이 될 수 있는 원소가 3개이기 때문에 집합 3개를 구성할 거예요, 제가. 예, 3개를 구성할 건데 첫 번째로 아, 이거 집합 이름을 그냥 A라고 할까요, 그냥? 자, A라고 할게. A는 뭐냐면 함수값이 1이 되는 경우 우리 치역의 집합을 이름을 따로 그냥 Y-를 할까요? 그냥 편의상 Y- 치역을 우리가 Y-라고 정의하겠습니다. 괜찮겠습니까? 그러면 1이 Y-에 포함된다. 그 다음에 집합 B를 2가 치역에 포함된다. 집합 C를 3이 치역에 포함된다. 이렇게 두면은 여러분들 잠깐 생각을 좀 해보세요. 내가 구하고자 하는 게 뭐냐면 치역이 Y가 돼야 되기 때문에 궁극적으로 집합 A, B, C를 모두 만족해야 되기 때문에 A 교집합, B 교집합, C의 원소의 개수를 구해야 됩니다. 즉, 이 값은 U3입니다. U3. 근데 우리가 포함배제의 원리를 이용하려면 U1, U2, U3 값을 적절히 더하고 빼서 구해야 되는데 그 과정에 있는 값을 구해야 되기 때문에 쉽지가 않습니다. 그럼 아이디어가 뭐냐면 반대로 생각하면 돼요. 이것을 집합 A를 네, PC 전원이 없다고 해서 여러분 잠시만 전원 연결을 하고 계속 진행을 하겠습니다. 한 10초만 잠시만. 여러분들 지금 목소리가 들립니까? 혹시 제 목소리가? 아, 야, 예. 잠시 지금 전원이 잠깐 내려가서 잠시만 연결하고 이어서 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하겠습니다. 자, 아까 그래서 이 구하고자 하는 게 교집합의 원소의 개수인데 이게 U3이기 때문에 얘를 직접 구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아이디어가 뭐냐면 반대로 집합 A를 1이 치역에 포함되지 않는 집합으로 설정하면 돼요. 반대로. 마찬가지로 집합 B를 2가 치역이 아닌 경우, 집합 C를 치역이 3이 아닌 경우로 이렇게 분리를 해서 생각하면 구하고자 하는 게 우리가 이제 뭐가 됩니까? 그러면 얘는 아니니까 지우시고 어떻게 되죠? 그럼 치역이 y가 돼야 되기 때문에 결론적으로는 1, 2, 3이 다 있어야 되거든요, 여러분들. 그럼 1, 2, 3이 다 있어야 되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집합 A의 여집합이면서 동시에 집합 B에도 여집합이면서 집합 C의 여집합을 만족하면 돼요. 그럼 1이 포함 안 되는 거에 반대쪽이니까 1 포함하면서 2도 포함하면서 3도 포함되니까 우리가 궁극적으로 구하고자 하는 것은 이 값을 구하는 거고, 얘는 아까 포함배제 원리에 의해서 전체 경우의 수 U에서 누굴 빼면 되냐면 U1, 그 다음에 U2, 다시 U3를 빼면은 이제 이 예제에 대한 정답을 얻을 수 있겠습니다. 이해됩니까? 그래서 집합 ABC를 이렇게 구성하는 거예요. 좀 쉬운 문제는 아닌 것 같습니다. 되겠죠? 그러면 자, 합시다. 자, 1이 치역에 없어야 되니까 그럼 결국은 화살표를 받을 수 있는 함수는 뭐냐면은 2 아니면 3만 가능하죠. 2 아니면 3만 되니까 이 함수의 개수는 2의 6제곱입니다. 왜 그러냐면 1, 2, 3, 4, 5, 6에서 원래 공역이 1, 2, 3이었는데 1이 있으면 안 되니까 얘네들이 갈 수 있는 곳은 2 아니면 3이죠. 그러니까 두 가지, 두 가지, 두 가지, 두 가지니까 결국은 2의 6제곱까지. 요거 지난주에 배웠던 중복순열을 이용하면 됩니다. 되겠죠? 자, 그러면 같은 방법으로 얘도 2의 6제곱, 3번도 2의 6제곱인 거는 쉽게 이해했으리라 생각하고, 그럼 이제 또 두 개 U2를 찾아야 되니까 A 교집합 B를 또 찾아야 되겠죠. 그럼 A 교집합 B는 뭐냐면 1과 2가 모두 치역의 원소에 있으면 안 된다는 거죠. 그러면은 1과 2가 없어야 되니까 3만 받게 되거든요. 3. 모든 함수값이 3이니까 상수함수기 때문에 이때는 어떻게 되겠어요? 개수가 한 가지밖에 없죠. 모든 함수값이 다 3이 되니까. 그럼 같은 방법으로 B 교집합 C도 한 가지고 C 교집합 A도 어떻게 돼요? 한 가지라는 것을 여러분들 쉽게 이해될 수 있으리라 보고, 그럼 결론적으로 A 교집합 B 교집합 C는 뭐냐면 1과 2와 3이 모두 치역에 있으면 안 된다. 그럼 여러분들 생각해 보세요. <laughs> 공역이 1, 2, 3인데 1, 2, 3이 함수값이 안 되면 누가 함수값이 되겠어요? 그래서 이 경우의 수는 없어요. 됩니까? 그래서 결론. 그래서 A, B, C 요게 U1이고 그 다음이 U2 값이고 U3는 제로라는 거 우리 찾았죠. 따라서 우리 구하고자 하는 것은, 자, 전체 경우의 수는 전체 함수의 개수니까 3의 6제곱이죠. 1, 2, 3, 4, 5, 6이 갈 수 있는 경우의 수가 각각 3가지이기 때문에 맞죠? 그래서 3의 6제곱에서 빼기를 U1, 2의 6제곱이 3개죠. 다시 더하기 U2 3이죠. 빼기 U3는 제로죠. 그래서 이 값을 계산하면 한번 해볼까요? 3의 6제곱이 얼마입니까? 3의 5제곱이 243에 3 곱하면 729죠. 729에서 2의 5제곱, 2의 6제곱이 64입니다. 그럼 64가 3개니까 192 더하기 3. 그래서 이 값을 계산하면은 답이 맞습니까? 예, 맞죠. 그래서 계산해 보시면 정답이 깔끔하게 540이고, 이 문제는 아까 예고했다시피 6개의 서로 다른 대상을 3개의 그룹으로 분할한 다음에 얘를 각각의 공역의 원소 1, 2, 3에 대응시켜주면 되기 때문에 3팩토리얼을 곱해주면 된다고 해서 우리 1교시 때 집합의 분할의 수를 이용해서도 계산을 했던 문제입니다. 충분히 잘 이해를 했으리라 생각합니다. 이번에는 공역의 원소가 4개인데 다행스럽게도 문제는 치역의 원소가 3개라고 했거든요. 그러면 당연히 누가 치역이 될 것인지를 생각해 줘야 되니까 그 3개의 원소를 선택하시고요. 4-3. 맞습니까? 그러면 고른 다음에 그럼 골랐다 치면 예를 들어서 1, 2, 3을 내가 골랐다. 그러면은 여기서부터는 우리 앞에서 풀었던 예제 문제랑 같지 않습니까? 6개의 원소를 3개에 대응시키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이 경우의 수에다가 위에서 구한 정답 540을 곱해주면은 문제 2번에 대한 정답을 우리가 쉽게 얻을 수 있겠습니다. 쉽죠? 예, 자, 요렇게 해서 정리를 하시고, 자, 그래서 다음 페이지 39쪽 가시면 뭐 창의력을 키우는 수학인데 혹시 여러분들 이 중에 우리 경북에 공동교육과정 온라인 수업에 보면 정수론이라는 과목도 온라인으로 개설이 지금 몇 년째 되고 있는데 그 정수론을 배우다 보시면은 오일러 파이 함수라고 배우게 될 겁니다. 뭐 서로 소인 것과 관련해서 어떤 자연수의 서로 소인 것의 개수를 뭐라고 하자 해서 일반화할 수 있는데 이 오일러 파이 함수와 관련된 것을 우리가 포함배제 원리를 이용해서도 생각할 수 있는데 여러분들 이 내용은 좀 넘어가겠습니다. 좀 시간도 그렇고 한번 좀 나중에 한번 참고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하단에 있는 내용은 교란수라는 건데 요거는 제가 직접 요것도 역시나 증명하는 방법은 포함 배제 원리를 이용해도 되고 아니면 어떤 수열의 점화식 이용해 가지고 뭐 등비 수열과 그 다음에 어떤 계차 수열의 개념을 이용해서도 유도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한번 관심 있으면 여러분들이 한번 유도를 해보는데 이거는 무슨 내용이냐면 한번 설명을 제가 한번 해드릴게요. 자, 이거 무슨 내용이냐? 자, 예를 들어서 제가 문제 제기 하나 드립니다. question입니다. 자, 자, 문제 뭐냐면 서로 다른 4명의 학생이 왔는데 우산을 가지고 왔어요. 우산. 가지고 왔는데 집에 갈 때, 자, 조건이 이겁니다. 자기 우산을 가지고 가지 않는 경우의 수는 몇 가지냐? <laughs> 좀 너무 문제를 만들다 보니까 별 이상한 문제를 만들 수 있는데, 그러니까 4명 A, B, C, D가 우산 가져왔으면 갈 때 A는 다른 사람 걸 가져가고 B도 다른 사람 거, C도 다른 사람 거, D도 다른 사람 거. 자기 거를 가져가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이렇게 되는 경우의 수가 몇 가지냐. 그래서 이 경우의 수가 바로 교란수입니다. 교란수. 되겠습니까? 그래서 이거를 우리가 뭐 흔히 뭐 교란수라고도 하고 교란수 아니면 완전수라고도 해요. 완전수. 완전수라고도 하는데 얘를 쭉 나열하면 교란수열이라고도 하고요. 완전수열이라고도 합니다. The arrangement. 기호로는 다음과 같이 나타내요. 어떻게 나타내냐면 4명에 대한 교란수열을 우리가 factorial을 먼저 쓰고 4를 뒤에다 씁니다. 그래서 이걸 읽는 방법은 sub factorial 4 요렇게 읽습니다. 그래서 교란수열, 4명에 대한 교란수열이다. 그래서 이것에 대한 계산법은 위에도 나와 있지만 어떻게 하냐면은 4 factorial을 계산하고요. 4 factorial 계산하고 식을 그대로 쓰면 다음과 같아요. 그 다음 2 factorial 분의 1 마이너스 3 factorial 분의 1 다시 더하기 4 factorial 분의 1까지. 왜냐하면 전체가 4개이기 때문에. 그래서 요거 계산하시면 얼마냐면은 요 분배 법칙 하면 되죠. 그럼 12 마이너스 4 더하기 1. 그래서 구하는 정답은 9가지다라는 것을 우리가 쉽게 얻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 교란 수열의 일반항은 여러분들 위에 나와 있습니다. 요게 바로 교란 수열의 일반항이고, 이것에 대한 증명 방법은 아까도 소개드렸다시피 4J 원리를 사용해도 되고, 아니면 두 번째 어떤 수열의 점화식을 이용해서도 증명을 할 수 있습니다. 한번 시간 가능하고 좀 여러분들 관심 있으면 한번 요것을 한번 관심 있게 한번 증명을 찾아보시고, 뭐 챗 GPT나 네이버 검색 찾아보시면 요 관련된 내용이 많으니까 한번 잘 탐구를 해 보시기를 바랍니다.